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느티나무 열매를 좀 보여드리려고요. 느티나무 앞에 섰습니다. 이상하게 느티나무 열매를 잘 못 봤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떻게 생겼지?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이 나무가 유난히 열매를 많이 달았네요. 여기 보시면 요 동글동글한 거 보이시죠? 예, 동글동글하고 열매가 전체적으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다 달렸어요. 잎 겨드랑이라고 하죠. 이런 위치를 잎 겨드랑이에 열매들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주렁주렁 달렸어요. 다 있죠? 만져보면은 단단해요. 단단하고 조그마한 열매들이 잎 겨드랑이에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느티나무 잎은 자세히 보시면 결각이 볼록볼록한 게 되게 귀엽죠. 얘들은 요렇게 바깥에 햇볕이 많은 쪽에 달려있는 잎들이잖아요. 요런 잎들은 작고 단단해요. 이렇게 작고 단단하면서 그래서 요런 쪽에는 열매를 아무래도 달기가 좋겠죠. 햇볕이 잘 드니까. 그래서 애들이 열매를 잔뜩 단 거고요. 햇볕을 잘 받을 수 있는 쪽에 나는 작고 단단한 잎들, 네, 그런 걸 양엽이라 하고요. 이 느티나무 이제 기둥 둥지 쪽으로 오면 이렇게 잎이 커지죠. 이렇게 커져요. 커지면서 자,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잎이 정말 커지죠. 네. 그리고 얘들은 앞쪽에서 본 것처럼 얘들이 작고 단단하지 않고요. 넓고, 네, 잎이 좀 여립니다. 얘는 그런 느낌 들한데 저 위에 보시면 야들야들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키가, 네, 잠깐만. 네, 얘들은 좀 야들야들해요. 그런 이유가 얘들은 이제 음지 쪽에 있기 때문에 나무 가운데는 햇볕이 잘 안 들잖아요. 그죠? 그 둥치 가운데는. 그러니까 얘들은 음엽이라고 해서 햇볕을 좀 많이 받기 위해서 잎을 키우는 거예요. 면적을. 그러니까 햇볕을 받을 수 있는 면적을 넓히고, 그러다 보니까 단단하진 않고 좀 야들야들하죠. 그래서 느티나무는 이렇게 바깥쪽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저런 양엽, 작은 양엽과 안쪽에 넓은 음엽들을 골고루 달고 있기 때문에 잎의 수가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고 수형 자체를 보면요, 이렇게 동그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멀리서도 느티나무를 알아볼 수 있어요. 굉장히 사랑스러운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청평 유원지인데, 자, 이렇게 동그란 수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고 그 다음에 작은 양엽과 큰 음엽들을 아주 촘촘히 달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더운 날에도 이 느티나무 그늘 아래만 딱 들어가면 시원촉촉해요. 왜냐하면 이제 모든 나무들이 그렇지만 잎 뒤에 귀공을 통해서 이제 더운 날이면 물을 증발시키잖아요. 얘네들도 땀을 흘리는 거죠. 그러면서 물을 이렇게 내놓으면서 잎 뒤에 기공으로 이렇게 좀 몸을 서늘하게 하기 때문에 나무 그늘 아래만 들어가면 막 햇볕 쨍쨍한 날에도 이상하게 시원촉촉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 느티나무는 이렇게 작고 큰 잎들을 아주 촘촘히 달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그늘이 제일 좋은 거죠. 그러니까 시골에 가면 그 정자에 주로 정자목으로 이 느티나무가 많이 쓰이잖아요. 그리고 이 느티나무는 이 열매를 날릴 때 어떤 방식으로 날리느냐 하면요. 열매를 달고 잎 세 장을 달아요. 잎 세 장을 딱 달고 이렇게 휙 돌면서 잎을 날개 삼아서 야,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어느 날 이제 길을 무심코 가는데 앞쪽에서 웬 잎이 세 장이 아주 날개처럼 하늘하늘 돌면서 정말 제 앞으로 날아와서 딱 멈추는데 보니까 느티나무 열매인 거예요. 야, 이 녀석들이 이렇게 열매를 날리는구나. 너무 신기했던, 그리고 또 그렇게 조후한 그 나뭇잎의 그 순간의 느낌 같은 거는 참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녀석이 그렇게 영악하게 <laughs> 영리하게 열매를 날린답니다. 이제 이게 정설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느티나무는 많이 심어주잖아요. 마을마다 이 수호목으로 정자목으로 굉장히 많이 사랑받고 있는 나무기 때문에 많이 심어주기 때문에 열매를 좀 덜 단다, 네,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정설인지는, 그게 정확하게 되려면 이제 열심히 찾아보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저는 그 정보를, 확실한 정보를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여러분들 중에도 또 공부를 하시다가 그런 정보를 발견하시면 저한테 출처를 좀 알려주세요. <laughs> 저 이제 숲의 언어를 쓰면서 그게 이제 생태적인 얘기들이 많이 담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팩트 체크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 확인되지 않은 얘기를 책에다가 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교수님들, 그 춘천대, 강원대, 네, 교수님들, 산림과학부 계시는 교수님한테도 문의를 드리고, 그 국립수목원에 있는 산림클리닉 하시는 선생님에게도 문의를 드리고, 정말 공이 많이 든 책이랍니다. 그 책을 보시면 여러 가지 식물들의 생태에 담겨져 있는 그런 신비로운 얘기들 많이 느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다 보니까 제 책 자랑으로 가네요. <laughs> 네, 느티나무는 그래서 정말 더운 여름날에는 언제나 너무 반가운 나무입니다. 이 그늘 아래만 서면 세상 부러울 게 없어요. 우중산책 조금 더 하다 가야겠네요.